한서가 봐야지.
좋다. 좋다 승아! 승아!
아, 아, 나이스 킵.
와, 키퍼 진짜 잘 본다.
내일 몸살 날 것 같아.
저 팀 거의 저 사람 보는 것 같은데.
예. 와우. 와우. 성우 가. 안 되지.
와.
와! 우와, 이거 뭡니까?
약 빨았네.
야, 오늘 한석이 폼이 빨딱 섰구만.
저 바, 저, 저, 저 바지 사야겠다.
저 바지 때문인가?
예.
아니, 저 새끼 머리를 해서 그래, 내가 봤을 때. 파마하면 약간 좀 달라진 것 같아.
약간 각성하는 거야, 이게.
어.
아우, 까비. 환석이 미쳤어, 형님.
우리는 하도 많이 해서 잘 안 나가네.
아, 까비.
아이고!
아, 잔소리.
방금 승욱이한테 달라 했는데 못 받았어.
어, 좋다.
나이스 컷! 야, 너가 해! 야! 야, 쌀컴 쏘던가. 나이스 킥.
어, 승우.
어, 승욱!
나이스!
다 열어, 다 열린다, 다 열린다. 똑같이 줘, 똑같. 야, 빨리 줬어야 돼.
아!
아! 지렸어. 야, 한성이 골 지렸어.
오, 승우가.
야, 뭐냐?
환석이랑 승욱이 약간 라이벌리가 있어.
황소네, 황소.
다나. 에? 축구 이거 신고 오면 안 되는 것 같아. 딴 거 신어.
이거 어디 거예요?
이거 아직. 너 많, 많지 않냐? 그거 두세 개 되지 않냐?
저 두, 그 세 개.
그니까.
좋다, 성민아. 나이스 패스.
넣었다, 넣었다.
해야 돼 이거 혼자.
너무 끌었다, 야! 너무 끌었어!
와! 잠시만 이거 아이씨 하면서.
오호.
아까는 그래 희철이 형한테 바로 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차야 돼. 오, 승우야 가자, 승우야 가자.
오, 나이스, 나이스.
오.
아, 아깝다.
아, 전랑 모기가 세네.
모기가 있어?
응, 모기 있어. 모기 엄청 많아.
막바지 안 갔다.
여기 지금 베트남 비 엄청 와가지고 태풍 불어가지고 그 호이안 잠겼대요.
음. 잘 갔다 왔네, 딱 타이밍.
호이, 호이안 가지도, 가보지도 못하고.
와. 야, 간다. 아, 이겨냈어, 이겨냈어.
됐다.
와. 와.
<laughs>
환석이 미쳤네.
어.